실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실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빛의 혁명 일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내란을 막은 결정적 장면을 지금부터 좀 한번 볼까 하는데요.
네.
정말 결정적으로 막았던 존재는 역시 당시 국회로 다 뛰어간 국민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국회로 뛰어간 정치 국회의원, 음. 그리고 국회 직원분들이 막으면서 시간을 계속 지연을 해주고 막았기 때문에 계엄군도 주저할 수 있었던 겁니다.
와. 네.
그 결정적 장면 다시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아, 근데 저거 진짜 목숨 건 겁니다, 사실.
쉽 진짜 쉽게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죠.
아니, 저게 가능하지가 않지.
네.
아, 지금 후문이 다들 정문에 이제 신경 쓰고 있어가지고.
아, 눈물 난다, 눈물 나.
야.
진짜. 아, 국회를 이제 봉쇄를 했기 때문에 우리 국회의장님은 민주주의 국가 국회의장 가운데 최초이자 마지막으로 담장을 넘어서 국회에 들어갔죠.
야. 국회에 들어가는. 네.
네, 이 장면은 정말 역사적 한 컷으로 오랫동안 남을 것 같습니다.
아직 안건이 안 올라왔어요. 국회의장도 마음이 급하죠. 그렇지만 절차를 틀리지는 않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밖에서는 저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밖에서는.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구십 인 중 찬성 백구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